반갑습니다. 김용성입니다. 생명의 진화 제삼 단원 마지막 파트가 되겠네요. 내용은. 오늘 할 부분은 생식세포 분열입니다. 생식세포 분열, 다른 말로 감수분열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이제 문제 자주 나오거든요. 체세포하고 생식세포 분열을 구분하는 방법. 이거는 여지까지 기출문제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잘 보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나갈게요. 체세포 분열이라는 건요, 우리 몸에 세포가 많아지는 겁니다. 우리 몸에 세포가 많아, 많아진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생장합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 상처 났을 때 재생하겠죠. 이럴 때 체세포 분열이 이루어지는데, 그럼 세포가 하나가 무한히 커지지 않고 왜 체세포 분열을 하느냐? 그 이유는 물질 대사 능력 효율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얇은 휘지에는 물이 쫙 빨려 올라가는데 두꺼운 휘지를 그냥 두루마리를 집어넣었다 놓으면 위에까지 물이 안 올라가죠. 세포가 덩어리가 커지면은 쉽게 말해가지고 세포가 이렇게 작았을 때하고 클 때입니다. 이럴 때 이 둘을 갖다가 빨간색 염색으로 된 물에 집어넣는다고 생각합시다. 물에 집어넣으면 얘는 내부까지 빨개져요. 같은 시간 동안 큰 놈은 내부가 아니라 바깥 부분이 이렇게 빨가지고 빨개집니다. 안쪽은 어, 염색이 안 돼요. 이 이유 때문에 체세포 분열하는 겁니다. 그럼 체세포 분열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몸의 생장이에요. 두 번째는 상처가 났을 때 재생입니다. 마지막 하나가 단세포인 경우는 분열법 해가지고 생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포 분열 과정을 두 가지를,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 두 가지를 확실히 구분하셔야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물론 시험에 나오는 거는 교재 백삼십칠 페이지 위에 중간에 그림 나와 있죠? 그걸로만 나와요. 그래서 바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만 내용은 아는 게 좋습니다. 체세포 분열 먼저 가겠습니다. 간기가 보이는데요. 이때는 지금 뭐냐면은 사실은 이 염색체, 이 염색체죠. 염색체입니다. 이 염색체는 실제 우리 눈에 안 보여요. 제가 핵이라고 했죠. 핵 안에 있는 건데 모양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모양을. 그럼 염색체를 갖다가 우리가 앞에서 배웠습니다. 하나의 염색체가 있을 때를 갖다가 이건 염색체라 그래요. 이거를 염색체. 그럼 염색체는 양쪽 부모에서 온다고 했죠. 그럼 이쪽이 아버지 쪽에서 왔다면은 이쪽에 있는 염색체는 어머니 쪽에서 옵니다. 이런 거 갖다가 우리가 상동염색체라고 합니다. 상동염색체. 상동염색체도 시험에 나왔던 거 나왔었어요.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 개의 염색체가 각각 아버지 어머니 쪽으로 왔을 때 우리는 <clears throat> 염색체를 갖다가 어, 숫자로 얘기하면요, 염색체가 하나, 두 개라고 하는 겁니다. 두 개라고 하는데 얘가 복제가 되거든요.
체세포 분열은요, 사람의 염색체는 사십육 개입니다. 그러니까 내 몸의 세포가 분열해서 두 개의 세포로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이 안에 들어있는 염색체는 똑같이 사십육 개여야 돼요. 그럼 사십육 개씩 나눠지기 위해서는 이게 복제가 됩니다. 복제가 된 모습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염색체가 처음에 이렇게 있었다고 했죠. 얘가 이제 복제를 합니다. 복제를 하면 어떻게 되냐? 양쪽으로 이렇게 복제가 되는 거예요. 복제가 이런 식으로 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하나 이렇게 색깔을 칠할게요. 색깔을 칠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한쪽은 어머니, 한쪽은 아버지한테 왔다는 뜻이겠죠. 그럼 얘가 염색체가 몇 개예요? 그럼 두 개입니다. 그럼 얘도 복제만 된 거야. 그냥 묶음 묶음으로 두 묶음이죠. 복제만 된, 복제만 되었기 때문에 얘도 염색체 두 개라고 하는 거예요. 단지 복제된 각각의 따로따로 따로 따로따로 이름을 갖다가 우리가 염색 분체라고 합니다. 염색 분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얘는 염색체, 다른 말로 염색 분체 둘 다 됩니다. 근데 염색 분체는 조심해야 돼요. 양이에요. 염색체는 얘가 두 개, 얘도 두 개인데 염색 분체는 하나, 두 개죠. 여기서는 복제가 됐을 때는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분체를 얘기해요. 우리는 우리가 볼 건 염색체만입니다. 분체는 큰 의미 없습니다. 자, 그럼 처음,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체세포 분열. 간기 때 처음에 핵안에 염색체가 있습니다. 지금 염색체가 몇 개 있나 봤더니 두 개예요. 두 개 있죠. 두 개. 두 개 있는데 간기 복제 때 복제가 됩니다. 복제가 됐어도 묶으면 하나, 두 개죠. 그래서 염색체 얘도 두 개입니다. 그 전기 때 드디어 뭐냐면은 핵막이 사라집니다. 이게 안에 갇혔던 게 사라지면서 염색체가 이렇게 모양을 나타내요. 전기 때 드디어 우리 눈에 염색체가 보입니다. 그리고 중기 때는 이렇게 적도면에 나열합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 두 개를 조심하셔야 돼요. 좀 이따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저 중기 때 적도면에 이렇게 나열되는 순간에 이때가 현미경으로 관찰할 수 있고 염색체 관찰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가장 좋은 시기. 그리고 양쪽에 방추사락에서 사실은 실 같은 게 얘네들을 잡아당겨요. 잡아당기면 후기 때 나눠집니다. 나눠질 때 좀 전에 이쪽으로 다시 보시면 이게 복제된 거라겠죠. 복제된 걸 뭐라고 한다고요? 염색 분체입니다. 그래서 후기 때는 우리가 중기에서 후기로 갈 때 뭐가 분리돼요? 그러면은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겁니다. 염색 분체 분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분리. 그리고 말기 때 두 개의 딸세포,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면서 이 안에 들어있는 염색체도 두 개죠. 그래서 얘도 두 개, 얘도 염색체 두 개입니다. 세포가 처음에 분열 전과 분열 후에 염색체가 똑같습니다. 이런 경우가 체세포 분열이에요. 체세포 분열. 그럼 감수 분열은 뭐냐? 생식세포 분열입니다. 감수 분열을 왜 해요? 종족 유지입니다.
내 자손을 남기기 위해서요. 우리가 자손을 남기기 위해서 수정이 되죠. 동물 같은 건 정자, 난자, 수정에 의해서 새끼가 태어나고 사람은 아기가 만들어집니다. 자, 무슨 말씀, 무슨 말인가 하니 지금 감수 분열은 생식세포 분열이고 종족 보존이다 그랬어요. 종족 보존. 그래서 종족 보존을 하기 위해서 감수 분열하는데 사람의 염색체가 몇 개라겠죠? 이쪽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사람의 염색체는 <clears throat> 사십육 개입니다. 아버지도 사십육 개, 어머니도 사십육 개. 아버지, 어머니 사십육 개인데 이 사이에서 내가 태어났네요. 나, 나의 염색체도 몇 개가 되죠? 사십육 개입니다. 사십육 개란 얘기는 아버지 쪽에서 염색체가 스물세 개, 어머니 쪽에서 염색체가 스물세 개, 절반이 오는 거예요. 이렇게 절반만 갖는 생식세포를 만드는 분열을 감수분열이라고 합니다. 감수분열. 감수분열은 종족 유지다, 종족 보존이다 알아두시고요. 교재는 없습니다만 그렇게 써가지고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체세포 분열처럼 간기 때 복제가 되는데 전기 때 달라집니다. 전기 때 체세포 분열은 그냥 이렇게 나타나는데 감수 분열은 요 상동염색체, 아버지 쪽에서 온 염색체하고 저 우리 저번 시간에 해드렸어요. 아버지 쪽에서 온 염색체, 어머니 쪽에서 온 염색체 모양과 크기가 같은 걸 우리 무슨 염색체라고? 상동염색체라고 했습니다. 상동염색체. 이 상동염색체, 상동염색체가 복제돼 가지고 달라붙어요. 이렇게 달라붙은 것 갖다가 이가 염색체라고 합니다. 이 이가 염색체 때 교차가 일어나는데 교차는 좀 이따 나옵니다. 이가 염색체를 형성하고 중기 때도 이 모양이에요. 중기 때도 이 모양인데 여러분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기 때 나눠지는데 중요한 게 차이점이 있죠. 잘 보십시오. 중기 때 얘네들은 염색체가 복제된 거 위에 아래 이렇게 딱딱 나눠져 가지고 절반 나눠지는데 여기는 얘랑 얘랑 이렇게 돼 있죠. 무슨 얘기냐면 상동 염색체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중기에서 후기로 갈 때 복제된 놈, 복제된 놈이 나눠지죠. 복제된 놈이 나눠지는 거 염색 분체 분리인데 여기서는 보세요. 얘 따로 얘 따로 이렇게 나눠지죠. 복제된 게 나눠지는 게 아닙니다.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상동염색체 분리라 그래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의 차이점이 나오죠. 감수 분열은 전기 때부터 이가 염색체, 중기에서 후기로 걸치면 상동염색체 분리. 그 다음에 체세포는 뭐라고요? 염색 분체, 복제된 게 분리됩니다. 자, 또 하나 볼게요. 얘가 염색체가 이제 두 개입니다. 얘도 두 개죠. 얘도 두 개예요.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 염색체 하나죠. 복제된 것 뿐이에요. 염색체가 한 개로 줄어들죠. 한 개로. 여기도 염색체가 한 개입니다. 얘는 염색체가 두 개였는데 얘는 한 개래요. 감수 분열, 절반으로 분열됐다는 뜻이죠. 생식세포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역까지를, 이 과정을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감수 일분열이라고 합니다. 감수 일분열. 이때가 정말 감수 분열, 생식세포 분열입니다. 그럼 이때 이분열 볼게요. 이분열은 전기 때부터 이 모양인데 전기입니다. 여기가. 저, 그리고 A 하나만 먼저 보여줄게요. B는 자동적으로 여러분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수 이분열 전기 때는 얘는 그냥 그대로 존재합니다. 복제 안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이미 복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기 적도면 나열 똑같죠. 그 다음에 후기 때 이렇게 나눠지죠. 나눠질 때 뭐가 나눠진다고요? 복제된 게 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복제된 게 나눠지네요. 복제된 게 나눠지는 거 우리 뭐라고 얘기했죠? 염색 분체 분리다 이거죠. 분체 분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분리돼 가지고 딸세포 두 개, 얘도 딸세포 두 개, 딸세포 총 몇 개 만들죠? 네 개의 딸세포를 만듭니다. 그럼 얘는 이쪽은 뭐냐면 우리 그냥 체세포예요. 우리 몸의 세포예요. 얘는 이 과정으로 만들어진 요런, 요런 딸세포가 뭘 만드냐면은 정자 혹은 난자라는 생식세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 이 차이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좀 더 정확하게 알아두시고요. 이거 그럼 이 과정으로 시험 문제 나올까요? 절대 아닙니다. 어떤 과정으로 나오냐면 교재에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교, 교재 그림을 보시면은 체세포 분열은 보세요. 처음에 모세포에서 막대기 두 개, 염색체 두 개, 중간에는 막대기가 네 개인데 두 개를 이렇게 복, 두 개, 두 개 복제돼 있죠. 염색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나눠졌던, 나눠진 딸세포도 바로 모세포하고 똑같죠. 이러면은 분열 한 번만 있죠. 체세포 분열이에요. 근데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는 모세포에서 복제됐다가 나눠지고, 이게 감수 일 분이죠. 일 분열. 또 나눠지죠. 그 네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고 위에는 염색체 두 개였는데 맨 밑에 딸세포는 하나씩뿐이 없네요. 이게 정말 생식세포 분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문제는 이 그림처럼 나왔지만은 어, 저는 이 부분이요. 이가 염색체 요것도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가 염색체는 감수 분열의 때 나오고, 감수 분열 때 언제부터 감수 일 분열 전기 때부터 생성된다. 여기까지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시험 대비는 충분하시라고 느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수 분열 거기 나와 있는 의, 의의를 볼게요. 이 번 생식세포 분열, 정소, 난소, 꽃밥, 밑씨. 정소나 난소, 꽃밥, 밑씨는 체세포입니다. 우리 몸 기관이에요.
여기서 만들 때 정자, 난자, 그 다음에 꽃가루, 난핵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난세포. 이런 것들이 바로 감수분열로 만들어진 생식세포입니다. 그럼 정소에서는 뭐가 만들어진다고요? 정자. 난소에서는 생식세포 난자, 꽃밥에서는 생식세포 꽃가루 혹은 화분이라고 배우, 배우신 적도 있습니다. 꽃가루. 밀씨에서는 난세포 혹은 난핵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연속 이 회죠. 보세요. 여기까지 일 회 분열, 여기까지 또 한 번 분열, 연속 이 회. 의 수정에 의해서 부모와 염색체 수가 같고 종이 보존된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백삼십팔 쪽에는 일 분열, 이 분열 자세히 나왔는데 좀 전에 했던 내용입니다. 일 분열, 염색체가 반감되는 시기 이엔, 그래도 이엔이 뭐냐면요. 아버지 쪽에서 염색체 하나하고 엄마 쪽에서 염색체 와가지고 쌍으로 존재하니까 우리는 이엔이라고 표시한 것 뿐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핵상이라고 하는데 핵상까지는 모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쪽, 어머니 쪽에 상동 염색체가 같이 있으면 이엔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자 이엔에서 이엔인데 여기는 이엔에서 달랑 하나죠. N으로 우리가 절반 염색체가 감수 분열된다 이 뜻입니다. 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간기 때 디엔에이 복제기 핵, 핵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모양 안 보입니다. 안 보인다 알아주시고요. 전기 핵막과 인이 사라지고 염색체가 응축과 이가 염색체 이렇게 달라붙었다는 얘기죠. 두 개의 염색체가 달라붙었습니다. 중기 적도면 나열, 후기 상동 염색체 분리, 말기 두 개의 딸세포를 만들 때 절반으로 줄어들죠. 핵상 N. 바로 염색체가 반감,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 분열 좀 전에 얘기했죠. 염색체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도 하나예요. 그래서 핵상 N, N으로 변화가 없습니다만 여기서 저 중기에서 후기로 갈 때 염색 분체가 분리된다고 했죠. 그래서 간기 없이 바로 전기로 가고, 중기 때 염색체 적도면 나열, 방추사 연결, 방추사는 요 실타래 같은 겁니다. 그 염색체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후기 때 염색 분체, 복제된 놈이 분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핵, 그 말기 때 핵막이 형성되면서 딸세포 네 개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감수분열 완료 후 염색체 양은 절반이 된다. 디엔에이 양이 나왔는데요. 디엔에이 양은 그렇게 큰 의미 없습니다. 문제 안 나옵니다만 백삼십구 페이지에 적혀 있어요. 그쵸? 적혀 있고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잠깐 언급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을 잠깐 보겠습니다. 디엔에이 양이에요. 쉽게 말해서 염색 분체 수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자, 얘가 지금 뭐냐면 염색 분체, 염색체. 자, 디엔에이, 그 먼저 염색체를 얘기할게요. 염색체는 얘가 지금 현재 몇 개냐면 두 개입니다. 두 개예요. 두 개인데 여기도 두 개인데 양은 몇 배가 됐나요? 네 배가 됐죠. 그래서 원래 위치로 돌아갑시다. 염색체가 염색 분체 두 개 있었는데 두 개.
여기서 간기 때 복제가 돼가지고 몇 개가 됩니까? 네 개가 됩니다. 이건 현재 보여주는 건 체세포입니다. 그러니까 디엔에이는 두 배가 됐죠. 그러다가 보세요. 전기, 후, 중기, 후기. 후기를 거쳐서 말기로 가면서 완벽하게 나눠지죠. 완벽하게 나눠질 때 얘네들 보세요. 양이 하나, 둘, 셋, 네 개였던 게 두 개, 양이 다시 절반으로 줄어드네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엔에이 양은 이때가 뭐냐면 후기에서 말기로 가는 겁니다. 자, 복제가 될 때는 양이 두 배가 됐다가 다시 분열이 끝났을 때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이거는 바로 뭐와 같다고? 체세포 분열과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감수 분열은 좀 다릅니다. 감수 분열은 여기까지 똑같다고 했죠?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그림을 그리, 다시 그릴게요. 처음에 이였죠. 이. 복제가 됐으니까 얼마가 되고 양은 네 개가 됩니다. 사. 네 개가 됐는데 문제 핵심은 감수 일 분열이 끝났을 때 양이, 양으로 따지면 두 개죠. 염색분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하고 같아요. 양이요. 양은 같네요. 일 분열 이렇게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 분열 들어가가지고 또 분열하죠. 또 분열해가지고 나눠지네요. 그럼 처음보다 양이 어때? 두 개였다가 하나니까 양이 또 줄었죠. 그래서 여기서 또 한 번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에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 과정 여기까지가 감수 일 분열, 여기가 감수 이 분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이 문제는 사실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 양으로 나왔고 그림이 있으니까 여러분한테 설명해 준 겁니다. 실질적으로 모든 문제집이나 모든 여러분들 공부하신 책에서는 이 그림을 다룹니다. 다루, 다루고 있어요. 설명도 합니다만 실질적으로 검정고시에서 내기는 조금 어려운 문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 이렇구나 라고 이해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여러분이 이해할 거는 백삼십칠 페이지 중간에 있는 그림 두 개를 보시고 어떤 게 체세포 분열인가, 어떤 게 감수 분열인가, 이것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연관과 교차가 있어요. 연관이 뭐냐면요, 이쪽 다 지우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배우실 부분은 연관과 교차입니다. 그럼 연관이 뭔지 교차가 뭔지 이 부분은 어, 언제 일어나냐? 감수 분열에서 일어납니다. 감수 분열로 인해서 수정에 의해서 자손을 만들 때 다양한 형질이 만들어져요. 다양한 유전자 형질이 만들어짐으로 좋은 게 뭐냐면은 환경 적응에 살아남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무성보다는 유성생식, 즉 생식세포를 만들어 가지고 수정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럼 연관이 뭔지 교차가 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히 배우실 텐데요. 연관이라면은 사람의 염색체는 사십육 개입니다.
사람의 염색체가 사십육 개의 다양한 유전자, 유전자, 유전자들, 즉 디엔에이, 디엔에이 종류만 해도 사람은 약 이만여 개예요. 이만여 개의 염, 디엔에이 유전자가 사십육 개 염색체에 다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의 염색체에 한 개의 유전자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버님한테 오는 염색체가 하나 있고, 이건 아버지한테, 아버님. 그 다음 또 하나가 어머니한테 오는 염색체가, 어머님한테 염색체가 왔습니다. 이걸 갖다 우리는 상동 염색체라고 하죠. 그럼 아버지에서 온 형질, 어머니에서 온 형질이 서로 다릅니다. 각각의 형질을 우리가 분석해 보면 일단 먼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쌍꺼풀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쪽은 쌍꺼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쌍꺼풀, 이건 시옷이라고 할까요? 그냥 한글로, 물론 영어로 써야 되지만 간단히 하겠습니다. 쌍꺼풀이 있다 이거죠. 아, 영어로 쓰는 게 낫겠네요. 죄송합니다. 얘가 쌍꺼풀이 있다는 정보가 왔어요. 그럼 어머니 쪽에서는 쌍꺼풀이 없다는 정보가 왔으니까 다르게 표시합니다. 물론 유전을 배우신 분들은 아, 대문자가 우성이구나 알 수가 있지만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쨌든 아버지는 쌍꺼풀이 있는데 어머니는 없다, 이런 게 왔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 깃볼. 깃볼이 늘어진다, 깃볼이 달라붙었다 이거죠. 깃볼이 늘어졌다는 정보가 이렇게 왔다고 합시다. 그럼 이쪽에서는 깃볼이, 어머니 쪽에서는 예를 들어 가지고 달라붙은 정보가 small b로 쓸게요. 또 뭐가 있을까요? 보조개가 있다 없다가 있을 수 있겠죠. 보조개가 있다, 보조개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정보가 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는 쌍꺼풀에 대한 정보고요. 여기는 깃벌에 대한 정보, 여기는 보조개에 대한 정보입니다. 즉 어떤 대립 형질, 하나의 형질에서 대립이 되는데 그 형질들에 따라서는 염색체, 염색체 안에 유전자 위치가 같습니다. 여기는 뭐라고요? 쌍꺼풀, 쌍꺼풀 똑같은 위치죠. 그 다음에 이 쌍꺼풀 있다 없다, 깃벌 있다 없다, 깃벌에 대한 위치, 여기는 보조개에 대한 위치, 이렇게 각각의 유전자에 대한, 각각의 유전 형질에 대한 유전자들이 한 염색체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런 걸 갖다 우리가 연관이고요. 연관, 연관이라 그래요. 근데 얘네들이 보세요. 만약에 이게 복제됐다고 합시다. 이렇게 복제됐어요. 이렇게 복제돼 가지고 이쪽에 또 노란 걸로 복제합시다. 복제돼 가지고 생식세포를 만들 때 각각이 다 나눠지겠죠? 생식세포를 만들어서 얘도 생식세포, 얘도 생식세포, 이쪽을 이렇게 서로 연관만 된 상태에서 생식세포를 만들면 생식세포의 종류는 달랑 두 가지입니다. 뭐예요? 얘 하나, 얘 하나예요. 그리고 연관된 것들은 연관된 건 같이 움직입니다. 연관된 건 이쪽으로 같이 움직이죠? 이걸 갖다 연관군이라고 하고, 생식세포 보세요. 여기는 무조건 대문자 에이비씨만 있죠. 여기는 무조건 소문자 에이비씨만 있네요. 그 생식세포의 종류가 두 종류뿐이 안 됩니다. 이 경우는 유전적 다양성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럼 유전적 다양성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 교차가 있어야 돼요. 앞부분에서 감수분열할 때, 감수분열, 좀 전에 앞에서 설명한 겁니다. 교차란 말을 제가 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감수분열할 때 뭐가 만들어진다? 이가 염색체가 만들어진다. 지금 여기는 세 개니까 제가 두 개로 그냥 줄이겠습니다. 하나의 염색체가 있고 또 하나의 염색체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이 염색체에 있는 게 여기는 대문자 A, 대문자 B가 있다고 하고요. 여기에는 소문자 A, 소문자 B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쌍꺼풀과 뭐 보조개라고 할까요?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두 가지가 있고 얘가 복제가 됩니다. 처음에 이렇게 복제가 된다고 했죠? 복제가 된 상태에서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있는 상동염색체가 분리돼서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이가 염색체는요. 자, 이렇게 복제된 거 옆에 바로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게 이가 염색체예요. 이럴 때 자리바꿈이 일어납니다. 이게 교차예요. 자리바꿈 일어나는 거, 요 모양을 조금 더 쉽게 그리기 위해서 요걸 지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 제가. 자, 쉽게 해서 여기가 복제가 됐다고 했죠? 얘가 이렇게 복제가 되어 있는데 요놈을 조금 이쪽으로 빼겠습니다. 보기 좋게. 그 다음 여기도요, 이렇게 복제가 되어 있다고 했죠? 복제가 되어 있는데 요걸 조금 보기 좋게 빼겠습니다. 자, 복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두 개가 자리바꿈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 보여드릴게요. 자, 밑에가 뭐냐면 노란 게 small b, 하얀 게 large B라고 했습니다. 복제가 되기 전에는 얘네들이 나눠져 봤자 라, 그 대문자 에이비, 소문자 에이비 두 가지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지는데 이 경우는 교차가 일어나요. 이게 바로 이가 염색체, 이게 이가 염색체죠. 달라붙은 거. 이가 염색체 자리바꿈, 이걸 교차로 갑니다. 교차가 일어나면서 이 모양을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 모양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여기에 노란 게 오죠. 그럼 이쪽 그릴게요. 이쪽은 노란 거죠. 자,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건데 여기에 하얀 게 오죠. 자, 그러면 각각 쓰게 써보겠습니다. 여기가 large A고 여기도 large A죠. 그 다음에 이거 대문자 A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건 대문자 B, 여기가 소문자 B가 오죠. 여기는요, 소문자 A, 소, 소문자 A, 소문자 B인데 여기 대문자 B가 오죠. 그럼 얘가 이렇게 염색 분체가 나눠지겠죠. 나눠지면 여기는 어떤 게 옵니까? 자, 그 흰색을 하겠습니다. 대문자 A, B가 하나 오죠. 이쪽은 뭐가 옵니까? 대문자 A, 소문자 B가 옵니다. 이쪽은요, 이렇게 나눠지면서 소문자 A, 대문자 B가 오고요. 이쪽은요, 소문자 A, 대문자 B, 소문자 B가 옵니다.
아까 거는 보세요. 대문자 에이비, 소문자 에이비 달랑 두 가지 생식세포가 만들어졌는데 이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교차에 의해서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하는 겁니다. 유전적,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한다는 얘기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뭐냐면은 환경에 적응할 정보를 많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은 어, 그러니까 북쪽 지방 이제 에스키모가 이누아트라고 합니다. 이누아트인하고 적대에 사는 아프리카인하고 결혼하게 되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 극단적인 예예요. 이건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굉장히 형질의 다양성 때문에 굉장히 복잡한데 조금 쉽게 설명하게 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둘 사이에 태어난 자식은 추위를 이긴다는 정보와 더위를 이긴다는 정보를 둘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추위도 더위도 강하게 이길 수, 강하게 견디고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즉 환경이 변하더라도 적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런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 나와있죠. 연관. 이거 조금 고쳐야 됩니다. 연관 하나의 유전자인데 유전자를 염색체로 고쳐주세요. 하나의 염색체에 여러 개의 유전자 이렇게 있는 거죠. 여러 개의 유전자가 함께 있는 것이 연관이고, 얘네들은 연관되어 있는 놈들은 각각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행동한다고 했죠. 그래서 유전자하고 생식세포 형성시 함께 이동한다. 이게 연관군. 교차는 이 경우입니다. 교차가 되죠. 그 바로 언제하고 생식세포 분리할 때 감수 제일 분열 전기 때부터 이가 염색체가 나타난다. 그때 교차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교차는 무작위예요. 아래만 윗부분도 됩니다. 무작위로 일어나다 보니까 다양한, 사실 윗부분까지 따지면 더 많이 나오겠죠? 다양한 바로 뭐냐면 유전자 형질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교차에 의해서 생식세포의 유전자 구성은 더욱더 다양해진다. 다양해진다. 그러므로 환경에 적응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확인 문제 가겠습니다. 백사십 페이지 일 번. 체세포 분열은 일 회 분열이죠. 한 번 분열이죠. 감수 분열은 이 회입니다. 두 번 연속 일어나죠. 그래서 일, 한 번, 두 번이 정답이네요. 이 번. 감수 분열에서 염색체가 반감되는 시기 감수 제일 분열 때입니다. 제일 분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게 생식세포 분열, 감수 분열이다. 삼 번. 상동염색체끼리 접합된 거를 뭐라고 얘기했죠? 달라붙은 거를 이가염색체, 이가염색체입니다. 언제부터 나타난다고요? 감수 제일 분열 전기 때부터 나타난다. 전기죠. 사 번. 감수 분열은 연속 두 번 분열이니까 딸세포가 몇 개 만들어진다고요? 네 개입니다. 네 개. 오 번. 하나의 유전자에 여러 개의 유전자가 함께 같이 존재하는 걸 연관이라고 합니다. 연관. 연관. 육 번. 유전자 구성의 다양성이 증가하는 요인은 바로 이 부분, 이거죠.
교차에 의해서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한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확인 문제를 풀었고요. 제삼 단원 생명과 진화는 이, 어, 내용은 이걸로 끝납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단원 문제 풀이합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미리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의심 가는 건 항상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